독학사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은데 예를 들어 보세요. 여기 쿠알라룸푸르의 가장 큰 학원이 포레스트 학원인데 거기 원장님이 이성 박사님입니다. 스물일곱 살 때 박사가 됐어요. 왜? 스무 살 때 일 년 동안 독학사를 끝냈어요. 학사를 끝내니까 석박을 한 육 년, 칠 년 만에 끝낸 거죠. 효과적이고 정말 아이의 인생에서 훨씬 더 많은 걸 배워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해커스 인강 보면서 애들이 근데 공부를 하냐? 독학사도 중요한데 독서가 안 되면 결국 지적 발전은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세 가지가 필요해요. 독학사 하면서 책을 제대로 보는 심층 독서와 그 다음에 전 세계는 미국, 중국, 그리고 인도, 동남아시아를 돌아가니까 여기에 대해서 세상에 흘러가는 트렌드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미국, 뉴욕, 미국 움직이는 뉴욕입니다. Culture and Biz Tour도 필요하고 인도 방갈로르, 그 다음에 첸나이, 하노이, 베트남 뜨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가 앞으로 뜰 겁니다. 자카르타 이런 데도 가봐야 돼요. 그래서 저희가 말레이시아의 쿠알라룸푸르에 최고급 콘도를 얻어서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저희가 전 중삼이면 이 년 안에 고등학교 검정고시 쉬워요. 독학사까지, 심층독서, 여행까지, 그리고 태도와 자세까지 완벽히 갖춰집니다. 지금 현재 중학교 이 학년이면 약 이 년 육 개월이 필요하고요. 그래서 문제는 비용이거든요. 최고의 환경에서 최고란다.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죠. 거기에 교수진도 필요한 문제이기 때문에. 그래서 보통 일 년이 오천만 원 정도 들고요. 그러니까 전 중삼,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, 지금 또는 대학생 모두 이 년이면 책임지고 인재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요. 여기에는 뉴욕 아이티 Culture Tour, 보통 이게 천만 원짜리 들어가거든요. 항공까지 포함해서. 그 다음에 모든 여행, 동남아에 관계된 열 개 나라, 열한 개 도시 가는 프로그램까지 모든 비용이 합쳐서 일 년에 약 오천만 원. 그러니까 전 중학교 이 학년이면 꽤 들어가죠. 칠, 저기, 어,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들어가죠. 이 년 육 개월이니까. 근데 오히려 국제학교보다 나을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현재 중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애들은 국제학교 들어가기가 좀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래요. 모든 건 미국 중심으로 움직이거든요. 결국에는 뭐냐, 지금 초등학생이야, 중일이야, 그러면 국제학교 가는 게 낫고요. 전 중학교 이 학년이야, 중삼이야, 고등학생이야, 그러면 저희 리본, 다시 태어나는 리본, 다시 근본적으로 돌아가는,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는 리본 독학사 과정이 훨씬 낫습니다.
그래서 현재 중삼이면 고등학교 진학이 아니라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교육특구에서 일 등급이 나오면 고등학교 가도 되지만 교육특구라는 게 어디냐? 강남, 그 다음에 어, 목동, 중계동, 대구 수성구, 대전 서구, 부산 해운대구. 여기 일 등급은 고등학교 가서 버티지만 그 지방 일 등급이나 아니면 이 등급 이상 나온다. 그러면 이게 더 독학사 과정이 더 현실적이고 아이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현명하게 생각하시는 게 필요하고 여기 제 번호가 뜨거든요. 공일공 육팔공사 공오팔팔. 그러면 저희가 지금 현재 하는 그 현장까지 다 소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. 먼저 부모가 자녀의 미래에 대해서 공부를 하세요. 그래야 아이의 미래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.